합방 성공.
황혼보다 어두운 자여, 내 몸의 피보다 더 붉은 자여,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그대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 어둠에서 맹세하노라.
<laughs> 나 약간, 아, 잠깐만.
지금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에게 그대와 나의 힘을 합쳐 그 위대한 파멸의 힘을 보여줄 것을.
경력자.
드래곤 슬레이브!
모랑님,
넹.
드래곤 슬레이브도 외웠어?
아니요?
아니라고?
아닌데요? <laughs>
아니, 내 방에 지금 시공이 오그라들었는데?
저 아닌데요? <laughs> 저 아닌데요?
본인 아닌 거지?
<laughs> 아이, 그쵸. 제가 그런 걸 어떻게 해. <laughs> 그런 거 아니지.
아니지?
아니지. 나 아니지. 잠깐만.
모주 무이.
아. 이게
노래를 주세요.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?
아, 방제를 뭐라 그러지? 아니지.
노래를 주세요.
그거 다른 사람이야.
노래가 많아요 스트리머도.
다른 사람이야. 정역자 이가
이어가는 지갑 쌓이는 도네들 벚꽃처럼 흩날리는 도네 파티 노래를 주세요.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?
됐다. 게임 들어갈게.
노래를 주세요.
<laughs> 그런 거 듣지 말고, 이상한 거 듣지 말고. <laughs> 왜?
<laughs>
뭐 하고 있는 거야? 뭘 듣고 있는 거야?
아침에 하나일
돈을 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아.
아. <clears throat> 아이, 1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잠깐만. 애국가 제창이요? 아이, 여기 무슨 노래라고 한번 들어봐야겠다. 아즈망가?
몸무게가 주나
야, 왜 소리가 나한테도 들려?
들려요? 잠깐만.
상상의 나래를 펴볼까.
<laughs> 잠깐만.
그래봤자 그 누가 알아주나.
아니, 저쪽 방에
나에 붙여지기 마냥 날아가 볼까.
나도 들린다고. 아니.
저 하늘 너머로 작은 소망도 이루어지는 꿈.
자, 일단 모랑님이 방 만들어주면 방에 들어갈게요.
네네, 잠깐만요. 노래 듣는 중이어가지고. 아이, 잘 들었습니다. 아, 노래 잘 부르시네. 날아가 볼까? <laughs> 아이, 누군지 몰라도 노래 잘 부르시네.
6일로 바꿀까? 3일 좀 짧은 것 같은데 점프하는 애들도 있다고?
막 토하는 친구들도 있고.
그래서 3일로 하고 내가 봤을 땐 3일로 한 다음에 힘들면은 늘리는 걸로 중간에 바꿀 수 있으니까.
도전! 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아, 나 띠드버거. 나 띠드 2장.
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 나머지 건들 건 없을 것 같아.
오늘 합방이 끝나고 나면 제가 치즈버거를 후원하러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
치즈버거 후원하러 다녀올게.
야,
야,
누가 지금 뭘 보낸 거야? 잠깐만. 아, 근데 그거 나 아니야. <laughs> 나 아니야.
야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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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, 띠. 아, 난 못하겠다. 아, 나는 10만 원을 줘도 못하겠다. 띠, 띠, 띠. 아. <laughs>
그거 나 아니고. <laughs> 아니, 그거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야.
왜냐면 난 불고기 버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 나 아니야.
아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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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아, 예, 뭐, 그치. 개인 취향은 존중해줘야지.
게임하자.
<laughs> 이 악문 것 같은데.
게임하자. 아니야, 아니야. 왜 빨리 게임하고 싶어서. 난 지금 빨리 셉투다가 하고 싶네? <laughs>
아, 일단 해보고, 아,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때 가서 바꾸는 걸로.
아, 잠깐만.
아,
도네가 와서.
지금 뭐 서로 대결하고 있는 거 아니지? 서로의 치부를 드러내는 뭐 그런 대결 아니지 지금? 오늘 우리 합방 맞지? <laughs> 약간 서로의 치부를 드러내는 <laughs> 그런 대결인 것 같은데 아니겠지? 마이크를 끈 것 같은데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저곳에? 가서 염탐하고 온다.
이걸로 어떻게 내일부터 정상적인 방송을 해?
가서 염탐하고 온다.
아, 잘 봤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쁜 여성 스트리머분 영상을 좀 보고 왔어요. 아이, 너무 이뻐가지고.
그
<laughs>
견갑골이 이쁜 스트리머 말씀하시는 거 맞죠?
아이, 약간 이쁘다. 이렇게 코스프레 하신 분인데, 이쁘다.
나도 알아. 그 자주 봐.
<laughs>
견갑골이 아름다운 스트리머분 계셔.
되게 이쁘네. <laughs> 아.
날개죽지가 매력적이신 분이지.
아, 이거 잠깐만. 서로 이거 좀 너무 힘들다. <laughs> 서로.
아, 오늘 합방 즐거웠습니다.
아니야.
자, <laughs> 오늘 수고하셨어요.
아유, 오늘 고생하셨어요. 짝짝짝.
<laughs>
고생하셨어요. <laughs> 마무리 지어야겠는데.
아, 빨리 헛소리 하지 말고 방이나 만들어.
뭐가 나올지 모르겠어.
이씨. 빨리 방 좀 만들어봐.
<laughs>
게임을 해야 저런 게 안 올 거 아니야.
지금, <laughs> 정신이 벌써 없네.
애교 어렵지 않아.
게임 시작하기도 전에 지금.
우리 모두 사랑스럽잖아.
아, 뭐지? 냥냥 뭐지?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.
두려워하지는 마.
아, 하지마. 나 제일 싫어하는 거야.
따라해봐 미호를.
아, 잠깐 뭐라고?
우! 나 부끄러워하지도 마.
나한테 집중해주면 안 돼? <laughs> 나한테 집중해주면 안 되는 거야?
따라해봐 미호를. 우!
아, 미안합니다. 집중 못해서.
아!
나한테 집중해줘. 우리
알았어.
나
처음
집중할게.
미호할 거야.
합방이잖아.
어, 그, 집중하려고 하는데 집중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긴 한데, 너한테 집중할게.
나 미호할 거야. 손가락을 입술로
그래, 나한테만 집중해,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 집중할게.
<laughs>
귀를 찡긋 앙.
나한테만 집중해. 이상한 거 듣고 막 그러지 말고.
지금 바로 이 순간 주인공은 바로 너.
안 좋아. 자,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
그럼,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지, 그럼.
우! 아! 우!
그치?
나 미호할 거야.
지금, <laughs> 왜 내가 정신이 혼미하지? 아,
미호 <clears throat> 할 거야.
정신 차려. 갑시다.
우.
저 들어왔고요.